애야, 이번 주말에 시간 되지? 와서 김치 좀 담그자. 너 좋아하는 겉절이도 해줄게.
저 어머님, 제가 이번 주말은 애들 학원 픽업 때문에 좀 바쁜데요.
야, 넌 무슨 대통령보다 더 바쁘냐? 시애미가 오라는데 핑계는 됐어.
아이고, 이 답답한 사람아. 시댁 가기 싫어서 바쁘다고 핑계 댔어. 어른들한테 바쁨은 핑계지만 아픔은 면죄부야. 거절할 때는 논리 따지지 말고 그냥 드러누워. 목소리 쫙 깔고 이렇게 연기를 해. 어머님, 유유 저도 너무 가고 싶은데 허리를 삐끗해서 꼼짝을 못해요. 가서 일도 돕고 해야 하는데 속상해서 어쩌죠? 포인트는 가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줘서 슬프다는 뉘앙스야. 여기에 한의원 침 맞는 사진 하나 카톡으로 딱 보내면 게임 끝이다. 기억해. 효도는 몸으로 하는 게 아니야. 입금으로 하는 거지. 몸 상하면 너만 손해다. 알겠지?